자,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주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1인당 1만 원씩 걷자라는 발언인데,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렇죠. 사실상 섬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입도세를 걷어들이겠다라는 거죠. 입도세를 왜 걷어들이자고 주장하는 건가 살펴봤더니 제주도민들을 상대로 기본소득을 하겠다고 또 저러고 있다라고 합니다. 야, 여러분들 저런 식으로 또 국민들을 편가르기 하고 갈라치기 하고 또 제주도민들의 표심을 한번 끌어모아 보겠다, 이런 얄팍한 의도가 엿보인다라는 거죠. 자, 제주도에 들어가는 관광객들을 상대로 1인당 1만 원의 환경비 명목을 부과하겠다라고 합니다. 과연 제주도민들도 이거를 좋아하실까요? 내가 볼 땐 아닌데. 자, 관광객 1명당, 관광객 1명당 8,000원에서 1만 원 정도 거두면은 연간 1,500억 원에서 2,000억 원가량의 추가 재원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애초에 이게 정당한 발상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제주도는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영토 아닙니까? 같은 우리 한국의 지역이잖아요. 한국 국민들이 한국 국내에서 놀러가고 이동을 하는데 왜 입도세를 내고 통행세를 내야 됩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저런 입도세가 정말로 만들어진다면은 그게 사람들의, 관광객들의 제주도 방문율을 떨어뜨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습니까? 자, 참고로 제주도 방문이라는 거는 우리같이 1년에 한두 번 관광으로만 가는 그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농민들도 있고 어민들도 있고 부모와 자식 관계 등등. 예를 들면은 서울이라든지 대구에 본가가 있지만 자녀의 집은 제주도에 있는 등 다양한 어떤 그런 가족들의 형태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제 친구도, 제 옛날에 학교 동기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서울에서도 살고 대구에서도 살았는데 창업 때문에 제주도로 가가지고 자기 가게를 연 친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 본가가 바깥에 있기 때문에 이 육지랑 그리고 저기 제주도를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경우라면은 1년에 한 달이 아니라 뭐 일주일이라도 필요하다면은 여러 번 본토와 제주도를 왕래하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사람들도 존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또 그놈의 스위스 같은 유럽 국가들을 예로 들면서 달콤한 소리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스위스가 하듯이 자기도 할 거고, 뭐 일부는 신재생에너지나 환경보전에 사용을 하고 나머지 상당한 부분들은 도민들에게 환원할 수도 있다라고 또 본인의 정책을 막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데, 자, 또 효율 없는 친환경 발전 파리가 등장을 하고 또 기본소득 포퓰리즘 정책을 내놓는 것밖에는 없죠. 이게 전부라는 겁니다. 친환경 발전 파리의 기본소득 포퓰리즘.
자, 제가 이거 친환경 발전을 오늘 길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당장 우리나라가 지난 여름에만 봐도 어땠습니까? 정부에서 친환경 발전 파리 같은 거 하다가 탄소 중립이다 떠들어대다가 막상 전력 수급에 비상이 걸리니까 어떻게 했던가요? 그렇죠. 원자력 발전소를 빵빵하게 풀 가동을 했었잖아요. 친환경 발전이네 신재생에너지네 하는 이런 것들은 본질적으로 허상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달콤하고 아름다운 껍데기 슬로건만 걸쳐 입고 있을 뿐 실질적으로는 국민들의 세금만 날려먹는 돈 낭비 사업들이라는 거예요. 날씨, 기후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이 친환경 발전들은 받기 때문에 원자력에 비하면 효율이 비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자력은 어떻습니까? 원료봉만 한번 주입해주면은 1년 365일 흐린 날씨나 태풍에도 상관없이 좁은 면적에서 고도의 효율로 빵빵하게 안정적으로 전기를 뽑아내는 이런 원자력 발전소의 효율은 절대로 이게 비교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뛰어넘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재명이가 무슨 생각이 있어가지고 뭐 신재생과 친환경 드립을 쳤겠습니까? 별 생각 없어요. 그냥 이런 것들이 겉보기에 그럴싸해 보이니까 그냥 흔한 좌파들처럼 패션으로 온몸에 걸쳐 입고 있는 것뿐입니다. 또한 섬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뜯겠다라는 저 입도세라는 건 기준도 문제가 됩니다. 무슨 관광객들에게만 뜯겠다느니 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례들처럼 뭐 이런 분 저런 분들은 당연히 예외로 하겠다, 뭐 제주도민들은 입도세에서 또 예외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런 거는 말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관광객과 비관광객의 기준을 여러분들 뭘로 잡을 겁니까? 수많은 직업군들이 있고 사업상의 필요에 의해서 뭐 육지와 제주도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누구는 관광객이고 누구는 비관광객이고 그런 기준을 도대체 무슨 수로 잡을 겁니까? 단체 관광객들이 여행 들어가면은 입도세만 30만 원, 50만 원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 돈을 제주도 지역경제 안에서 소비를 해가지고 쓰면은 생고기 같은 거를 사다가 먹으면은 관광객들 고기라도 넉넉하게 먹을 텐데 그 입도세로만 그 단체 관광객들은 뭐 50만 원, 70만 원씩 내야 되겠네? 그게 말이 됩니까? 제주도와 본토 사이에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화하면 안 됩니다. 제주도와 본토 사이에 여러 가지 이유로 왕래가 잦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서민들이나 할머니들이 과연 부담이 없을까요? 애초에 이 입도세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다 같은 대한민국 영토 아니잖아요. 한편 이재명이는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원래는 자기가 그래서 입도세라고 표현을 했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이게 길목을 딱 지키고 서서 통행료를 뜯어가는 갈취의 느낌이 나더라. 그 본인도 잘 알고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환경보전기여금이라고 우리가 긍정적인 환경기여금이라고 긍정적인 이름으로 포지티브하게 한번 이름을 다시 만들어 봤다라고 하는데, 자, 사실 이 말 한마디에 이 사람의 사상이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중요한 거는 내용물이 중요한 거지 겉으로 내거는 명칭과 껍데기가 중요한 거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죠? 제가 좌파 쪽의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뭐 극단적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구체적인 그런 국민들의 불편과 편리, 내용물을 봐주기보다는 겉보기에 그럴듯한 슬로건, 껍데기 이미지에만 광적으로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일을 해결해주고 사람들, 국민들의 불편을 해소해주는 것보다 그저 남들이 볼 때 자기가 이만큼 깨어있다, 나 세련된 사람이다, 내가 유럽식 사람이다, 이런 껍데기를 내세우는 데만 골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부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 뭐 국힘당의 꼬라지를 보면은 참으로 한숨 나오고 답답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 제 생각은 항상 한결같습니다. 5년 전에도 그랬고 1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이명박 때도 그랬고 박근혜 정부 때도 물론 못하는 것들이 있었지만 제 생각은 항상 한결같았습니다. 부디 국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잘 내려야 할 것입니다. 최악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최악의 선택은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지난 5년 동안 문정부가 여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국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부디 잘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정치 뉴스에 답답하더라도 기분 좀 잘 푸시고 또 힘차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